근데 이 학생이 못했을 때 여기서 야단을 치면 이 학생은 만약에 수학 시험을 못 봤다 야단치면 이것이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. 이것이 자칫 잘못하면 이 학생이 수학에 흥미를 잃게 만들 수가 있어요. 부담감을 갖죠. 야단치니까 그 다음 시험에서 열심히 공부할 수 있지만 이게 부담을 가지게 돼요. 악순환 구조로 가게 되거든요. 미래사회는 선순환 구조가 돼야 돼요. 비록 지금 못하더라도 그 미래를 보고 이 우리 애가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인가를 바라보면서 이 학생들을 갖다가 지금 못했을 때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. 오히려 공부를 잘해서 잘 나갈 때보다는 우리 아이가 시험을 못 봤을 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시점이에요. 그래서 항상 저는 화가 나지만 무엇 때문에? But because. 정말 우리 아이가 우리 옆집에 비해서 공부 못해서 수학 문제를 못 풀어서 화가 나지만 그렇지만 우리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여기서 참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참게 되면 이 학생이 아무리 어린 학생이라도 그것을 부모가 참았다는 걸 알게 됩니다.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부모님을 생각하는 아이가 됩니다. 이런 아이는 커서 부모님을 생각합니다. 어떤 일을 할 때도. 이런 학생들은 잘못 나갈 가능성이 극히 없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야단을 치면 이 학생들은 수학에 흥미를 잃을 가능성이 있고 자칫 잘못하면 수학뿐 아니라 공부에 흥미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. 또 자칫 잘못하면 공부뿐 아니라 자기 삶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어떤 열정을 이렇게 빼앗길 수도 있는 거예요. 너무나 큰 일입니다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학생들을 야단치지 않고 그냥 그걸 잘 이렇게 지켜봐 줬을 때는 이 학생들은 결국 나중에 커서는 부모님을 존경하게 됩니다. 절대 커서 이 아이들이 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부족하고 내가 시험을 못 봤는데도 우리 부모님은 결코 나를 이렇게 뭐 나를 갖다가 이렇게 무시하던가 나를 야단치던가 이렇게 봐주지 않았어. 나를 그렇게 지켜봐주고 내가 나중에 잘할 거를 믿었어.
그, 그거 하나 때문에 갖고, 그 하나만 갖고 있어도 이 학생들은 미래가 요구하는 창의성, 아까 스턴버그가 말하는 어떤 이, 자기를 믿게 되고 어떤 그 다음에 성장에 대해서 어떤 의지도 갖고 이런 불확실한 거를 뚫고 나갈 수 있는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. 이것이 저는 지금 시대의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